제가 그동안 방송했던 것을 이렇게 책으로 발간했습니다. 많은 애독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택수의 투시경 이택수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3자간 등기명의신탁과 매도인이 악의인 계약명의신탁, 대법원은 무엇을 기준으로 구별하나 라는 주제로 말씀 올리겠습니다. 왜 이 문제가 중요하냐? 명의신탁을 하였다면 실매수인이 신탁자와 이름만 빌려준 수탁자 사이에서는 이 법률적인 문제는 차치하고라도 도의적 인간적으로는 수탁자는 신탁자에게 소유권을 넘겨주든가 아니면 손해가 가지 않게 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이 경우 수탁자가 신탁자를 배신하여 자신에게 이전 등기가 격려된 부동산에 대하여 신탁자에게 소유권을 넘기기를 거부할 경우에 신탁자 입장에서는 명의신탁의 종류가 매도인이 악의인 계약 명의신탁이냐 아니면 3자간 등기 명의신탁이냐에 따라서 재산권을 회복하느냐 못하느냐의 점에서 판이하게 달라진다는 점에서 이 문제는 매우 중요합니다. 최근에 이것이 문제가 되는 사건을 제가 직접 취급한 것이 있었는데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명의신탁은 무효이고 명의신탁을 금지한 법률이 부동산 실명법이라고 했습니다. 현행 부동산 실명법의 골자는 이렇습니다. 1. 세 가지 예외 사유, 즉 종중부동산에 대한 명의신탁, 배우자 간의 명의신탁, 그 종교 재산에 대한 명의신탁에 해당하지 않는 한 명의신탁 약정은 무효이고 이에 기초한 이전 등기도 무효가 되어 말소되어야 한다. 2. 다만 명의수탁자가 직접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명의수탁자에게 이전 등기가 격려되었는데 매도인이 명의신탁 약정이 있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을 때 이를 매도인이 선의인 계약명의신탁이라고 합니다. 그때는 명의신탁 약정은 무효이더라도 수탁자에게로 격려된 이전 등기는 유효하다. 즉 수탁자가 유효하게 소유권을 취득한다는 것이 부동산실명법 4조 2항 단서의 내용입니다. 이 3자간 등기명의신탁과 매도인이 악의인 계약명의신탁의 개념과 차이점을 보겠습니다.
첫째, 이 3자간 등기명의신탁입니다. 예를 들어서 부동산을 매수함에 있어서 실소유자인 신탁자가 매수인으로 직접 나서서 매도인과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또 매매대금을 완불했는데, 다만 소유권 이전 등기는 매도인으로부터 명의수탁자에게 직접 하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매도인, 신탁자, 수탁자 이 세 사람이 모두 명의신탁 약정 사실과 명의신탁에 기한 이전 등기를 한다는 사실에 관하여 잘 알고 있었다고 해서 3자간 등기명의신탁이라고 하는 것이고, 이 경우 명의신탁 약정과 이에 근거한 이전 등기가 모두 무효입니다. 이때 수탁자가 소유권 반환을 거부할 경우 신탁자가 소유권 회복을 어떻게 할까요? 명의신탁 약정과 이전 등기가 모두 무효이기 때문에 매도인으로부터 수탁자에게 격려된 이전 등기를 말소할 수 있고, 그 결과 소유권 이전 등기가 매도인에게 회복이 되면 매도인은 실질 매수인인 신탁자에게 이전 등기를 이행하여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수탁자에게 이전된 등기를 말소하라고 청구할 권리는 직전 소유자인 매도인에게 있는데, 매도인이 수탁자에게 그 이전 등기 말소 청구를 하는데 협조하지 아니하면 신탁자가 매도인을 대위해서 수탁자에게 이전 등기를 말소하라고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핵심은 신탁자가 독자적으로 자신에게 소유권을 이전하도록 매도인과 수탁자를 상대로 법적으로 청구할 권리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둘째, 매도인이 악의인 계약 명의신탁입니다. 예컨대 매매대금을 지불할 신탁자는 나서지 않고 이름만 빌려준 수탁자가 매수인으로 나타나서 매도인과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수탁자 명의로 이전 등기를 격려하는 것을 계약 명의신탁이라고 하는데, 이때 매도인 입장에서 자신과 계약을 한 매수인이 이름만 빌려준 명의수탁자라는 사실을 매도인이 계약 당시에 알고 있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알고 있었던 경우는 매도인이 악의인 계약명의신탁이라고 하고, 매도인이 모르고 있었던 경우는 매도인이 선의인 계약명의신탁이라고 합니다.
즉 선의 악이라는 말을 모르고 있었으면 선의라고 하고 알고 있었으면 악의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용어는 일본식 표현인데 적절한 우리말로 고쳐져야 합니다. 앞에서도 언급하였듯이 매도인이 선의인 계약명의신탁의 경우에는 신탁자와 수탁자 사이의 명의신탁 약정은 무효이더라도 수탁자에게 격려된 이전 등기는 유효하다는 것이 부동산실명법 4조 2항 단서의 규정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매도인이 악의인 계약명의신탁의 경우에는 부동산실명법 4조 2항 단서와 같은 예외 규정이 없기 때문에 명의신탁 약정과 이전 등기가 모두 무효입니다. 이때 착각하기 쉬운 것은 매도인이 그와 같은 명의신탁 약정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경우, 다른 말로 매도인이 악의인 계약 명의신탁의 경우 계약상의 매수인이 신탁자로 변경되는 것이 아니고 매수인은 여전히 계약상의 매수인인 수탁자이다 라는 사실이 뒤에서 보는 바와 같이 매우 중요한 사실입니다. 이때 수탁자가 소유권 반환을 거부할 경우에는 신탁자는 그러면 어떠한 과정을 거쳐야 할까요? 이게 오늘의 핵심 과제입니다. 3자간 등기 명의 신탁의 경우에는 모두 무효가 돼서 소유권이 매도인에게 회복이 되면 신탁자가 매도인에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매도인이 악의인 계약 명의 신탁의 경우에는 다릅니다. 현행법 하에서는 이 경우 수탁자에게 격려된 이전 등기가 무효이기 때문에 직전 소유자인 매도인은 수탁자에게 이전 등기 말소 청구 혹은 진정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를 해서 소유권을 매도인에게 회복할 수가 있고, 한편 수탁자는 매도인에게 수령해간 매매대금을 반환하라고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대금을 반환받은 수탁자는 매매대금 상당의 부당이득을 취한 것이 되기 때문에 수탁자는 신탁자에게 그 부당이득금을 반환해야 합니다. 부당이득은 수탁자가 매도인에게 청구해야 하는데, 이때 만약 수탁자가 매도인에게 매매대금 반환 청구를 하는데 협조하지 않을 경우에는 신탁자는 수탁자를 대위해서 매도인에게 매매대금 반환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해석하는 이유는 이 경우는 매도인은 신탁자와 수탁자 사이에 명의신탁 약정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부동산 실명법이 금지하는 명의신탁을 하는데 협조했기 때문에 명의신탁의 무효에 따른 원상회복에 응할 책임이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3자간 등기 명의신탁의 경우와는 달리 신탁자는 매도인에게 소유권을 이전하라고 청구할 권리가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 이유는 매도인이 명의신탁 사실을 알고 있었다고 하더라도 계약 당사자는 여전히 수탁자일 뿐 계약상의 매수인이 신탁자로 변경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신탁자는 매도인에게 아무것도 청구할 수 있는 계약상의 근거가 없습니다. 매도인에게 이전 등기 청구권이 없기 때문에 매도인이 수탁자에게 이전 등기를 말소하기를 거부할 경우 신탁자는 매도인을 대위하여 말소를 청구할 권리도 없습니다. 그리고 매도인이 소유권을 회복한 이후에도 신탁자가 매도인으로부터 이전 등기를 받으려면 매도인의 협조가 있어야 하는데, 이때 만약 매도인이 가격을 높여달라고 요구할 경우에 신탁자로서는 종전 가격대로 이전하라고 강제할 근거가 없습니다. 매도인이 선의인 계약 명의신탁의 경우에는 수탁자 명의의 이전 등기가 부동산실명법 4조 2항 단서에 의해서 유효하기 때문에 매도인에게의 소유권 회복이라는 문제가 아예 생기지 않는 것과 차이가 있습니다. 이때 매도인이 소유권을 반환받지 아니할 경우 수탁자는 부동산 전체를 부당이득한 것이 되는데, 대법원은 수탁자가 반환해야 할 부당이득금은 매도인의 선의 악의를 불문하고 부동산의 가액이 아니라 매매대금 상당액이라고 해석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 매매계약 이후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였다면 신탁자는 수탁자로부터 자신이 지불한 매매대금만을 부당이득으로 반환받을 수가 있을 뿐이고 나머지는 신탁자를 배신한 수탁자에게 귀속되는 결과가 됩니다. 이와 같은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신탁자의 입장에서는 수탁자가 배신하였을 경우 그 명의신탁이 매도인이 악의인 계약명의신탁이냐 아니면 3자간 등기명의신탁이냐가 매우 중요한 사항이 되는 것입니다.
이에 관련된 대법원 판결을 보겠습니다. 대법원 2016-207928 판결은 이렇습니다. 이해의 편의를 위해서 제가 괄호를 치고 신탁자, 수탁자, 매도인을 표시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타인을 통하여 부동산을 매수하면서 매수인 명의 및 소유권 이전 등기 명의를 타인 명의로 하기로 한 경우에 매수인 및 등기 명의의 신탁 관계는 그들 사이의 내부적인 관계에 불과하므로 상대방이 명의신탁자를 매매 당사자로 이해하였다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대외적으로는 계약 명의자인 타인, 즉 수탁자를 매매 당사자로 보아야 하며, 설령 상대방, 즉 매도인이 명의신탁 관계를 알고 있었더라도 상대방이 계약 명의자인 타인이 아니라 명의신탁자에게 계약에 따른 법률 효과를 직접 귀속시킬 의도로 계약을 체결하였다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인정되지 아니하는 한 마찬가지다 라고 판결했습니다. 이 대법원 판결의 그 취지는 계약 명의 신탁의 경우라도 1. 매도인이 명의신탁자를 매매 당사자로 이해하였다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있었거나 2. 매도인이 계약 명의자인 수탁자가 아니라 신탁자에게 계약에 따른 법률 효과를 직접 귀속시킬 의도로 계약을 하였다는 등의 특별한 사정, 이 둘 중 하나가 존재한다면 이는 계약 명의신탁이 아니라 3자간 등기 명의신탁으로 봐야 한다는 취지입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경우에 매도인이 신탁자에게 계약에 따른 법률 효과를 직접 귀속시킬 의도로 계약을 체결하였다는 특별한 사정이 있다고 봐야 하느냐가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에 대하여 이 두 개의 대표적인 대법원 판결을 보겠습니다. 대법원 2010-52799 판결입니다. 이 앞부분은 명의신탁자에게 계약에 따른 법률 효과를 직접 귀속시킬 의도로 계약을 체결한 사정이 인정이 된다면 명의신탁자가 계약 당사자이고 이 경우에 명의신탁은 3자간 등기 명의신탁으로 봐야 한다는 내용이고요. 이어서 이렇습니다. 갑이, 즉 신탁자가 매매계약 당사자로서 계약 상대방, 즉 매도인으로부터 토지 지분을 매수하면서 그중 2분의 1 지분에 관한 등기 명의만을 을, 수탁자입니다. 을로 하기로 한 것으로 그 갑과 을의 명의신탁 약정은 3자간 등기 명의신탁에 해당함에도 불구하고 매매계약 명의자가 갑과 을이라는 이유만으로 그 명의신탁 약정이 계약 명의신탁에 해당한다고 판단한 원심 판결을 파기한다고 판결했습니다. 이 사건의 사실관계는 이렇습니다. 지적장애인인 갑이 자신의 비용으로 부동산을 매수하는 데 있어서 의사능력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믿을 만한 사람인 을을 공동매수인으로 추가를 해서 갑과 을 2인 명의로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2인 명의로 이전 등기를 경료해서 결국 갑이 을에게 2분의 1 지분에 대하여 명의신탁을 한 사안에 대한 판결입니다. 즉, 이 3자간 등기 명의신탁이기 때문에 신탁자를 배신한 수탁자의 주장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취지입니다. 다음으로 대법원 2019-300422 판결입니다. 이 판결도 이 앞부분은 명의신탁자에게 계약에 따른 법률 효과를 직접 귀속시킬 의도로 계약을 체결한 사정이 인정이 된다면 3자간 등기 명의신탁으로 봐야 한다는 내용이고요. 이어서 갑, 즉 신탁자가 부동산을 매수하면서 아내 명의로 매매계약서를 작성하고 계약금과 중도금을 매도인에게 지급하였는데 이후 갑이 아들인 을, 수탁자입니다. 을로 매수인 명의를 변경하여 동일한 내용의 매매계약서를 다시 작성한 다음 위 부동산에 관하여 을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친 사안에서 을이 매매계약서 작성 및 소유권 이전 등기가 마쳐질 무렵 미국에 거주하고 있었고 이 부동산의 매수 과정에 전혀 관여하지 않았으며 매수 대금도 따로 부담하지 않은 점, 을 스스로도 갑 부부가 위 부동산을 을에게 사주었다거나 증여해 주었다 라고 주장하고 있을 뿐이지 을이 매매계약 당사자로서 관여한 내용을 밝히지 않고 있는 점 등에 비추어서 갑이 매매계약 당사자로서 부동산을 매수하면서 등기 명의만을 을 앞으로 했고 매도인도 계약에 따른 법률 효과는 갑에게 직접 귀속시킬 의도로 계약을 체결한 사정이 인정이 되므로 매매계약의 당사자는 갑으로 봐야 하고, 갑과 을 사이의 명의신탁 약정은 3자간 등기 명의신탁인데도 매매계약 당사자가 을이라고 단정하여 계약 명의신탁에 해당한다고 본 원심 판결에 법리우회의 잘못이 있다라고 하여 원심을 파기한다고 판결했습니다. 결국 등기의 말소를 거부한 수탁자의 주장을 배척한 것입니다. 핵심은 매매대금을 신탁자가 마련하고 매매 과정에서 이 매물 선정이나 가격 흥정 등을 신탁자가 전부 관장을 하고 수탁자는 전혀 관여하지 않았다면 매매계약서에 매수인이 수탁자로 기재되어 있고 이전 등기가 수탁자 명의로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매매계약에 따른 법률 효과를 신탁자에게 직접 귀속시킬 의도였던 사정이 인정된다고 봐서 이는 계약 명의신탁이 아니라 3자간 등기 명의신탁이라고 봐야 한다는 것이 대법원의 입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무효가 된 이후에 신탁자가 실질적인 계약 당사자로서 매도인과 수탁자를 상대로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권리 행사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위에서 본 바와 같이 우리의 이 하급심 법원은 최근까지도 이 계약 명의신탁, 그 중에서도 특히 매도인이 악의인 계약 명의신탁과 3자간 등기 명의신탁의 차이점을 잘못 판단하여 대법원에서 파기환송 판결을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제가 관여한 사건에서도 매매대금을 신탁자가 마련하고 매매 과정에서 신탁자가 전적으로 관여하였으나 수탁자가 매수인으로 되어 계약서를 작성을 하고 수탁자에게 이전 등기를 한 사건인데 법원이 계약 명의신탁이라고 판결을 해서 항소를 한 상태입니다. 다소 어렵지만 명의신탁을 한 신탁자의 입장에서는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는 필히 알고 있어야 할 사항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